피부관리는 이십 대부터 시작하면서 정작 더 중요한 걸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 잠깐 눈을 감고 생각해보세요. 평범하다 느꼈던 나의 매일도 좋아하는 것도 모두 눈이 건강해야 또렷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사십 대가 되어서야 깨닫죠. 왜 이렇게 잘 안 보이지? 사십 대부터 노안으로 눈의 기능이 저하되어 백내장, 녹내장, 황반변성 등 각종 안질환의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. 혹시 지금 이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시나요? 오 년, 십 년 후에도 그럴 거라 확신하시나요? 여기 전 세계 안과의들이 주목한 혁신적인 성분이 있습니다. 구십오 퍼센트 임상 성공률을 기록한 유일무이한 성분, 밀토제놀입니다. 밀토제놀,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눈 노화 시기를 늦춰주는 빌베리 추출물과 시력을 보호해주는 피크노제놀이 합쳐진 식물성 특허 원료, 루테인, 눈 건강의 기본 중의 기본. 노화로 감소하는 황반색소를 유지하여 황반변성 진행 속도를 이십육 퍼센트 줄여주는 루테인 함유, 아스타잔틴, 망막의 혈류량을 증가시켜 눈의 피로도를 사십육 퍼센트 낮춰주는 항산화 물질, 아스타잔틴까지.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담은 올인원 솔루션, 아이릴렉스로 피부처럼 눈도 미리 관리하세요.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힘든 눈 건강. 지금 시작해야 십 년 후가 달라집니다. 먼저 시작한 분들의 간증 후기 쏟아지는 중. 사십삼 퍼센트 특가가 마감되기 전에 서둘러 주문하세요.